자, 갑자기 아내가 뿅 하고 나타나서 야, 너 밤새워가면서 도둑질하냐? 너 어디 바람 피는 거 아니냐? 발악해. 억울해. 왜? 그런 적이 없거든. 너무 억울하니까 어떻게 돼? 뭐라고 말도 못하는 거예요. 아, 왜 나한테 이러는 거지? 이러면서. 너는 그야말로 나를 살해하려고 하는 거 아니냐고 아내한테 좀 덤벼보려고 했으나 괜히 얘기했다가 뒤지게 쳐맞을 것 같으니까 아유, 알았어 하고 그냥 도망가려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아, 돈이 좀 있나 이러면서, 왜? 나가면은 카페 가려면 돈 몇천 원 있어야 갈 거 아니에요. 하다못해 영화 가려고 해도 한 만 원 있어야 되니까 쉬, 돈이 있나 어디 있지? 이러면서 나가는 거야. 보이시죠? 그래서 <laughs> 보면 상황은 아내한테 뒤지게 처맞게 생겼어. 반응은 한번 덤벼보고 싶었지만 덤비지 못해. 그리고 어떻게? 도망가요. 됐죠? 그래가지고 슬슬 아내 몰래 가다가 오 하고 막 도망 나온 거야. 존나 불쌍해요. 그래가지고 얘가 약간 제정신 아니네. 여러 번 자동차에 치일 뻔했대. 무슨 얘기인지 알겠죠? 그러니까 홍비박스 안에서 도망간 거야. 그러니까 막 정신없이 막 다니다 보니까 막 차에 치일 뻔하고 오토바이 막 지나가는데 막 이렇게 위험하고, 그래서 결국에는 경성역에 갔대요. 자, 그런데 이런 건 알고 있죠. 이런 지명이 나오면 구체지명, 그럼 사실성 높아진다는 거. 그리고 시대도 우리는 알 수 있죠. 경성이라고 불렸던 시대는 당연히 일제시대. 그래가지고 아휴 스벅이나 가야지 해가지고 스벅 한 잔 해야지, 아메리카 아이스 아메리카노 들어가 뭐로 가야지. 그래서 경성역, 요즘으로 치면 이제 강남역 좀 되겠죠. 강남역으로 도망 나온 거야. 그래서 카페나 가야지 하고 있는데 아씨 돈이 없네, 카드 놓고 왔네, 이렇게 된 거예요. 아씨 어떡하지 이러면서 이제 아, 어떡하지 이러고 있다가 왔다 갔다 하다 보니까 이제 미쓰코시라는 곳이 요즘으로 치면은 백화점, 그러니까 신세계 백화점 정도 되겠네요. 강남역에는 백화점이 없으니까 이제 어, 강남역에 가서 아 어디 있지 하다 보니 어느새 고속터미널 가가지고 강남 신세계 백화점에 올라간 거야. 신세계 백화점 이렇게 옥상에 보면은 테라스처럼 돼 있잖아요. 예쁘고 밖에도 보이고. 아 있어, 그렇게 되어 있어. 아, 있다니까 가봐 나중에. 그러면은 그렇게 된 거야. 그래가지고 이제 할 일 없으니까 괜히 백화점 옥상 올라가가지고 이렇게 멀리 이렇게 쳐다보고 있는 거야. 진짜 존나 백수인 거야. 근데 우리는 밖에 나가서 쳐다보는 것도 귀찮잖아요. 그러니까 집구석에서 유튜브 보고 있는 거죠. 이렇게 우리는 인스타 보고 있고 음 이러면서 이 사람도 똑같이 그러고 있는 거야. 할 일 없으니까 백수.
나는 거기서 아무데나 주저앉았어요. 그래가지고 돌아보는 거야. 스물여섯 대를. 그러니까 스물여섯 살이요. 지금 스물여섯 살은 완전 애기야. 진짜 애기야. 법, 뭐였지? 법적으로인가? 아무튼 청소년을 스물다섯 살까지인가로 봐요. 그러니까 대학교 졸업할 때까지 청소년으로 본단 말이야. 근데 옛날이면 보통 십 대 중반에 사회생활을 해요. 그러니까 이 사람은 요즘 나이로 치면은 사십 대 정도 된 거예요. 됐죠? 그럼 사십 살쯤 됐으면 까마득하잖아. 인생이 뭐 좀 일어났어야 되잖아. 그 얘기야. 그래서 자신의 사십 살 인생을 돌아봐. 한 게 없어. <laughs> 백수인 거야. 사십 살 내내 백수인 거야. 아, 나름대로 공부 좀 했어. 그래서 뭐 인서울 좀 중상위권 대학도 나왔어. 근데 어떻게 문과야. 취업이 안 돼. 백수야. 근데 어떻게 연예인 좀 잘했어. 마누라랑 살아. 나는 직업이 없어. 마누라가 먹여 살렸어. 근데 마누라가 갑자기 나한테 야, 너 뭐 어디 뭐, 못된 짓 하고 다니는 거 아니야? 막 이러면서 이제 나한테 뭐라고 하니까 뭐라고 하려다가 아이, 그냥 도망이나 나왔고 커피 한 잔 하려고 했는데 돈도 없고 카드도 없고 에라 모르겠다 왔다 갔다 하다 보니까 어느새 백화점 옥상 올라가가지고 놀고 있는 거야. 그런 자기 자신을 발견해. 현타가 오죠. 도대체 내 인생은 뭐지? 이러면서 현타. 나는 또 자신한테 물어봐요. 자, 성찰. 야, 내가 사십 인생에 말이야. 뭔가 좀 해보고 싶은 건 없었을까? 아, 그래도 내가 좀 왁구가 생겼어요. 나 말고, 예, 여기. 어, 그, 누구야. 이상 보시면 좀 약간 괜찮아요. 그래서, 어, 아까 좀 생겼으니까 나 연예인 같은 거 해보고 싶었나? 인스타 뭐 이런 거 해보고 싶었나? 라고 생각을 해본 거야. 딱히 모르겠어, 근데. 그러니까 굉장히 무색, 무취의 인생인 거죠. 그래서 무색무취하기 때문에 무색무취하다, 즉, 뭔가 느낌이 없다, 즉, 나는 뭐지? 나이 사십 대 가지고 자성찰하고 있어. 나이 사십 대 가지고 내 자기 자신에 대한 색깔이나 내 자기 자신에 대한 느낌조차 못 잡고 있는 거예요. 이해됐어요? 요즘으로 치면은 나이 사십 먹고 이러고 있다고. 얼마나 한심해, 자기 스스로가. 그러니까 누가 나한테 뭐라고 하진 않아. 내가 내가 스스로 창피한 거지. 근데 봐라, 왜 그랬을까? 천구백삼십 년대야. 그러니까 죄다 집단 무기력증에 걸리던 시대인 거죠. 뭘 해도 안 되니까. 심지어 천구백삼십 년대 언제야? 세계 대공황 왔을 때예요. 경제적으로 박살났지. 일제가 이미 삼십, 뭐 이십 년째, 삼십 년째 해먹고 있지. 어, 뭘 해도 안 되지. 백수지. 나름대로 좋은 대학 공부도 잘했고 좋은 대학 나왔는데 취업도 안 되지. 마누라는 나한테 맨날 너 바람 피냐, 돈 어디다 쓰냐 뭐라고 하는데 뭐 뭐라고 하지도 못하겠지. 심지어 커피 한 잔도 내 맘대로 못 사 먹어. 얼마나 내 인생 스스로가 한심하고 현타가 치겠어. 그거야. 그럼 이제 뭐 해?
<laughs> 열심히 살, 열심히 노가다라도, 노가다라도 뛰러 가는 게 아니야. 일용직이라도 찾는 게 아니야. 뭐 하고 있어? 백화점에 있는 어항 보면서 금붕어 보면서 이러고 있는 거야. 음. 유튜브 보면서 이러고 있는 거야. 그러니까 무기력의 극치인 거지. 봐서 뭐 할래, 금붕어 보면. 그런데 정말 무기력의 극치인 거야. 뭐 하고 있어? 이런 상황에 어, 나 누구지? 하다가 갑자기 금붕어 보는 거야. 그럼 뭐래? 아, 금붕어 참 잘생겼네? 이러고 있는 거야. 얼마나 한심해. <laughs> 나이 사십 먹고 어, 마누라한테 쫓겨나가지고 돈도 없어가지고 카페도 못 간 사람이 어, 백화점 옥상에는 공짜로 갈 수 있으니까 가가지고 금붕어 있는데 아, 참 금붕어 잘생겼다 이러면서. 그런데 다시 한번 생각을 해보잖아요. 다시 한번 생각을 해보잖아. 왜 금붕어일까냐? 내 인생인 거죠. 흐물흐물한 내 인생. 흐물흐물한 내 인생. 이게 뭐냐면 뭐지? 그 건축학개론 알아요 혹시? 영화? 아냐? 모르냐? 잠깐 넷플릭스 보진 않을 거예요. 나중에 기회가 될 때 보세요. 나 또 넷플릭스 하니까 옛 생각나네. 건축학개론 요거. 여기에 보면 이제 아 모르겠어. 그냥 한 십 년 전 영화인데요. 여기서 보면은 그런 장면이 나와. 그 한가인이 첫사랑을 만나러 가요. 그래가지고 첫사랑하고 이제 술 한잔 하다가 그 얘기를 해. 안주로 매운탕이 나와. 그럼 그 얘기를 해. 매운탕 이러면서 자기 인생이 매운탕 같대. 생각해봐. 매운탕 안에 뭐가 들었는지 잘 모르거든. 매운탕이 뭔지 알아요, 여러분? 그 횟감 다 뜬 다음에 그 뭐지? 물고기 뼈를 가지고 이렇게 사골 우려가지고 고춧가루 쳐가지고 나오는 건데 사실 건더기는 없어. 그냥 국물 맛으로 먹는 거야. 그렇다는 거예요. 자기 인생에 건더기는 없어. 영양가는 이미 다 빠졌어. 그 뭐가 들어간지도 몰라. 그러면서 한가인 막 울면서 그 얘기를 해. 내 인생이 매운탕 같다고 얘기를 하면서. 이게 마찬가지. 갑자기 왜 금붕어가 나왔을까? 사실은 자기 인생 같거든. 왜? 금붕어란 성격을 보세요. 어때요? 어때? 하늘하늘. 흐느크느크 허비적거리는 그런 피곤한 자신의 생활이 꼭 금붕어 같다는 거예요. 그리고 흐느흐느 허비적거리고 금붕어의 느낌이 어떻게? 약간 뭐 꾸덕꾸덕하고 끈적끈적한 느낌의 점막이 있을 것 같잖아. 그리고 걔네는 그렇게 줄에 엉켜나는 그런 느낌인 것 같잖아. 내 인생이 그런 느낌으로 느껴진다는 거죠. 됐어? 그러면서 그런 세상의 회탁의 거리에 내가 끈적끈적하게 붙어있는 아 그런 답답하고 질척거리는 그런 느낌. 깔끔하게 막 딱딱 떨어진다든지 차라리 진짜 막 뒤지게 아프고 힘들고 그런 게 아니라 뭔가 무기력하고 무력하고 끈적끈적거리고 뭔가 해결이 안 되는 그런 느낌. 자기 인생이 그렇다는 거야.
그러면서 다시, 다시 한번 또 생각을 해봐요. 나 어디로 살아가지? 내 인생에 대해서, 내 인생의 방향에 대해서 고민한다는 거야. 그러니까 여러분 이게요, 진짜 꽤 오래가는 고민이에요, 진짜로. 근데 결국 여러분 잘 들어. 이게 서야 돼. 그러니까 우리 누나를 보잖아요. 의사야, 소아과 의사야. 근데 우리 누나가 이제서야 마흔이 넘고 아이를 키우면서 자아를 찾고 있더라고요. 왜 그렇겠어? 의대를 가려고 했으니까 공부를 엄청 열심히 했겠죠. 그러니까 초등학교 오, 육 학년 때부터 막 진짜 공부를 밤 열두 시까지 하고 중학교 때 맨날 야자했어요. 우리 땐 야자가 있었어, 중학교 때도. 그래서 막 밤 열 시, 열두 시까지 공부를 해. 고등학교 가서도 해. 근데 대학을 가야 되는데 아이엠에프를 맞은 거야. 집에 돈이 없어. 그래서 원서비가 없어. 그래서 갈 대학 딱 두 군데인가 한 군데만 정해서 원서를 썼어. 학비가 없어. 그래서 그때 딱 썼던 대학이 포천중문의대랑 가천의대가 있었는데, 왜냐면 거기가 장학금 면, 그 학비 면제였거든요. 어, 경쟁률 사백 대 일 나온 거야. 당연히 광탈이죠. 그래서 서울교대를 갔어. 갑자기 우리 누나 스토리 얘기하고 있네. 우리 누나 스토리, 우리 누나 스토리 되게 재밌네 보니까. 서울교대를 갔어. 어, 서울교대 한 달 정도 다니다가 타이즈 입고 무용하는 게 너무 현타가 오더래, 자기 인생에. 그래서 <laughs> 그때 재수학원을 갔어요. 강남대성에 갔을까 아마. 가가지고 공부 좀 했는데 정신 못 차리고 한 유월 이후부터 연애를 한 것 같아, 아무리 봐도. 그래서 점수가 현역 때보다 안 나왔어. 그래서 결국에는 교원대를 갔어요. 근데 교원대 한 두 달 다니다가 마침 우리 집이 팔렸어. 우리 엄마가 야 마지막이니까 너 삼수 똑바로 해가지고 삼수를 똑바로 했어요. 그래서 점수가 딱 나왔는데 야 애매해. 근데 굉장히 웃긴 게 또 그때 허준 드라마가 막 그 뭐야 그 뭐라 그래야 그거 시청률 막 육십 퍼센트 칠십 퍼센트 나오던 때야. 우리 누나도 약간 한의사 뽕을 맞은 거야. <laughs> 그래가지고 한의대를 쓰고 전남대 의대를 썼어요. 그 전남대 의대가 뭐 경북대 의대 이런 데처럼 지거국 의대 중에 상당히 괜찮은 대학이야. 그래서 한 십오 등 이십 등 할 거야. 근데 웃긴 게 그때 한의대가 폭발을 한 거야. 그래서 너무 웃긴 게 한의대는 광탈하고요. 예비사범 받고 의사가 됐는데 지금 와서 보니까 또 인생이 또 확 바뀐 거지. 또 이제 너무 웃긴 게 우리나라가, 우리 누나가 되게 좀 어떻게 보면 좀 안쓰러운 부분도 있는데 공부를 진짜 잘했어요. 그래서 의사고시를 전국 상위 한 사 퍼센트인가 들었을 거예요. 그러면 보통 가고 싶은 과를 갈 수 있는데 본인이 그때 우리 집안이 너무 힘들고 막 그랬던 시절이 있다 보니까 자신감이 없는 거야. 그리고 자기가 이렇게 인턴하고 이렇게 돌아다니다 보니까, 인턴을 안 했을까? 아무튼 돌아다니다 보니까 어, 아이들이 너무 좋더래. 그래서 소아과를 한 거야. 근데 알죠? 소아과를 했더니 지금처럼 이제 저출산으로 가. <laughs> 그러면서 소아과 의사는 지금 맛이 갔어. 그래가지고 어느새 저출산이 십 년, 이십 년 되고 나니 이제는 아무도 소아과를 안 가. 또 그러니까 지금 와서 또 인생이 약간 떡상기회가 온 거야. 약간 이런 식이에요. 근데 우리 누나가 그런 어떤 의사가 되는 과정부터 해가지고 너무 바쁘게 인생을 살고, 그러니까 자꾸 인생에 숙제가 많았던 거지. 중고등학교 때는 의대를 가야 돼. 재수 삼수 때도 의대를 가야 돼. 의대를 갔지? 처음 이 년은 진짜 재밌게 놀고 다녔어요. 내가 우리 누나 원룸 한 번씩 놀러 가잖아. 네 발로 집을 오는 경우가 많았어. 계단을 네 발로 걸어서 와. 술 취해가지고. 진짜 맨날 그렇게 놀던 사람이야. 그리고 본과 때부터 공부 진짜 열심히 했어. 근데 본과 사 년 동안 진짜 공부하고 인턴 레지던트 때 진짜 힘들게 했어요. 그리고 의사가 됐는데 생각을 해봐. 다 학자금 대출이 껴있어. 그거 몇 년 갚아. 근데 우리 누나도 옛날 사람이다 보니까 결혼을 꼭 해야 되는 거야. 어떻게든 결혼을 했어. 결혼했으니까 뭐 애 낳아야 되는 거야. 애 낳았으니까 어떻게 양육해야 되는 거야. 그럼 봐봐. 사십 대 넘어갈 때까지 우리 누나 인생이 없는 거야. 그래서 이제야 자아를 찾고 있더라고. 그래서 난 좀 안타깝기도 하고. 근데 그래도 인생의 속도가 뭐가 중요해요. 방향이 중요하지. 그러니까 사실 나는 그걸 언제 진짜 뼈저리게 겪었냐면 어, 십 년, 이십 년 동안 뼈저리게 겪었어요. 저도. 이제는 자아가 확실하게 딱 섰거든. 인생이 확실하게 섰거든. 그런 느낌이야. 이 사람도 비슷한 거야. 그러니까 나이 사십 먹고도요, 자기 인생 안 산 사람이 진짜 많아요. 얘도 지금 그러고 있는 거야. 맞잖아. 마누라한테 맨날 이런 소리나 듣고, 어? 나왔는데 카, 카페에서 커피 한 잔 살 수 있는 돈도 없고. 그래서 정신 차려보니까 백화점 옥상 올라가가지고 금붕어나 구경하고 있는 자기 자신의 모습이 얼마나 한심스럽겠어요. 그래서 자기 인생에 대해 다시 한번 생각을 해보는 겁니다. 됐죠? 근데 갑자기 아내가 나를 때리는 것 같아. 갑자기 아내의 모가지가 벼락처럼 내려 떨어졌어. 아스피린과 아달린. 자, 그럼 봐봐. 일단 갈등이 있죠. 자, 잘 들어. 이게 내신으로 들어가면 이게 묘사가 돼요. 이 갈등이 사실 표면적으로 아내와 갈등이냐 그런 건 아니거든. 근데 그건 중요한 게 아니야. 우리 눈에 보였으니까. 자, 그러면서 아내와 나의 갈등 양상에 대해서 얘기를 해. 그래서 뭐래? 우리 부부는 아, 좀 안 맞네. 그러나 나는 어떻게 하지? 아내로 가야 되나? 다른 길이 있나? 어디로 가지? 그리고 여기서 갑자기 바뀝니다. 이때 순간적으로 이런 내가 고민을, 내적 갈등을 심각하게 하고 있는 이 시점에 갑자기 뭔가 전환되는 사이렌 소리가 들려. 그러면서 사람들이 죽어 있다가 되게 재밌는 게 뭔지 알아요? 강남역 점심시간이 제일 활발해. 딱 가봐. 직장인들 표정이 그렇게 밝을 수가 없어. 출근할 때는 표정이 다 굳어 있어요. 그런데 점심시간에는 다 활짝 웃고 있거든. 그 느낌인 거죠. 갑자기 정오의 사이렌, 그리고 사람들이 갑자기 활기를 찾기 시작해요.
그러면서 활기를 찾기 시작을 해. 그러면서 나도 드디어 깨닫는 거야. 나의 본질을. 즉, 여기서 나왔던 내 인생의 방향이 없어서 당황하고 성찰의 끝에 정오의 사이렌 소리를 들으면서 갑자기 살아나는 그 느낌에서 나는 뭔가를 깨닫기 시작한 거죠. 나한테도 날개가 있었던 거야. 진짜 날개가 아니라 어떤 내 목적을 향해서 내가 가고 싶은 곳을 향해서 갈 수 있는 힘과 능력 같은 게 날개로 표현이 됐겠죠. 근데 오늘은 아직 없어, 날개가. 그리고 머릿속에는 나도 희망도 있었고 야심도 있었던 거야. 그래서 나는 나의 바람을 이렇게 외쳐본 거죠. 내가 무엇을 해, 살고 싶은지, 그 삶을 살게끔 해줄 수 있는 날개, 제발 다시 돋아. 자, 돋았어? 이제 우리는, 나는 날아보고 싶어. 한 번만 더 날아보고 싶어. 한 번만 더 날아보고 싶어. 왜? 나도 꿈이 있었고 희망이 있었으니까. 죽어있는 인생에서 다시 한번 인생을 걸어보고 싶은 거예요. 이런 흐름으로 가는 거야. 됐어? 이걸 날개라는 소설을 통해서 표현한 거죠. 왜? 천구백삼십 년대를 생각해봐. 얼마나 무기력해요. 대공황 왔다니까. 취업 자리도 없어. 심지어 나는 조선인이야. 답이 없어. 하지만 나도 해보고 싶은 게 있다는 거죠. 그래서 천구백삼십 년대의 느낌을 얘기한 거야. 어느새 백 년 전이죠, 그러면. 우리 지금 이천이십 년대를 살고 있으니까. 근데 예나 지금이나 이렇게 현대인들은 비슷한 고민들과 비슷한 상황 속에 살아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생각해봐. 우리는 되게 죽어있는 거 아니냐는 거야. 진짜 여러분 진심으로 뭔가 에너지가 막 뿜어져 나와서 인생을 살고 있는지 한번 생각을 해보자고. 그러니까 사실 그게 여러분 쉽지 않아요. 그러니까 여러분도 제 캐릭터를 잘 몰라. 저는요, 일주일 중에 수업 있는 오 일 또는 육 일을 막 에너지 다 뿜어내면요, 맛이 가. 그래서 일주일에 하루는 어떤 상태냐면요, 집에 암막 커튼이야. 진짜 아예 새카매, 내 방은. 거기서 하루 왼종일 그냥 누워있어요. 병자처럼. 아, 진짜야. 진짜 병자처럼 골골거리고 있어. 근데 그런 어떤 동굴 속에 들어가서 내 에너지를 다시 한번 채워서 나오고, 너무 또 몸이 힘들잖아요. 그때는 아이러니하게 운동을 해야 돼. 뒤질 때까지 운동을 해. 그러면 어느새 또 체력이 붙어요. 약간 인생이 그런 거예요, 여러분. 그러니까 사실 에너지가요, 누구한테 동기부여를 받기도 하지만 결국에는 내적 동기가 채워지질 않으면 내 인생은 사실은 해결되질 않는 거야. 이 사람도 마찬가지야. 이 끝에 결국 누가 답을 찾아? 자기 자신의 답을 찾는 거야. 누가 답을 찾아주는 게 아니야. 그 느낌을 좀 잡아다 보십시오. 자, 봅시다. 문제 풀게요. 팔십삼 페이지 이십삼 번.
자, 개념 문제네요. 독백적 어조. 그렇죠. 처음부터 끝까지 약간 자기 얘기하고 있죠. 맞고. 현실과 단절된다. 이건 잘 모르겠어. 왜냐하면 자기 의식을 얘기할 때도 있고 현실을 볼 때도 있으니까. 좀 일 번에서 얘는 맞는데 얘는 잘 모르겠어요. 이 번 선지 볼게. 단정적이다, 객관적이다. 단정적인 건 모르겠어요. 이것도 애매해. 근데 객관적이에요? 아니면 자기 생각을 얘기하는 주관이에요? 주관이죠. 자신의 내면 심리 얘기하고 있으니까. 그리고 자기의 상상력에 대한 얘기를 하고 있잖아. 막 지금 막 주관이고 내면이고 어떤 부분을 보면 그러냐면 특히나 뭐 닭이 푸드덕거리는 것 같다, 뭐 금붕어가 나랑 비슷한 것 같다, 이런 거 다 주관적인 감각이잖아. 객관 틀린 것 같아요. 디귿 회상? 딱히 지금 회상이 중요한 게 아니야. 아내한테서 쫓겨난 뒤에 자꾸 자기 생각을 하고 있죠. 그러니까 얘는 지금 의식이 현재에 있어요. 비유 중요하죠. 예를 들면 뭐야? 자신의 현실이 뭐 같다? 금붕어 같다. 하지만 난 어떻게 됐으면 좋겠어? 날개가 돋았으면 좋겠어. 그 얘기죠. 그리고 묘사를 하고 있으니까 구체적인 거 되죠. 그러면 가장 정답 확률이 높은 거는 기역, 리을, 정답은 이 번 되겠습니다. 됐죠? 이 느낌이야, 얘들아. 다시 봐. 객관 아니라니까. 주관이요. 회상 아니에요. 의식은 현재에 있어. 그러면 남는 정답 기역, 리을. 즉 단절된 의식 상태가 애매하지만 다른 게 워낙 오답이고 독백 자신의 감정 얘기하고 있으니까. 비유 명확하게 얘기하고 특히 구체적인 개념 읽어낼 수 있으니까. 제가 녹색으로 쓰는 건 개념어들입니다. 그리고 얘가 벌써 십오 년 전 수능이야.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개념어를 가지고 많이 물어본 거라고. 이십사 번 볼게요. 일제강점기라는 배경, 시대적 배경이죠. 그 다음에 미스꽃이 공간 배경이죠. 이런 사실에 비추어 볼 때 봐. 일제강점기를 관조할 수 있고 한눈에 볼 수 있게 된단 말이야. 한눈에. 됐죠? 그러면 A에서 잘 들어. 이게 왜 많이 틀렸냐면 뒤쪽 보면 내가 날개야 돋아라로 가. 근데 A 장면의 역할이야. A 장면의 역할. A 장면 역할 보면 뭐야? 내 인생이 흐느적거린다고 인식을 하고 있잖아요. A에서의 인식은 뭐라고? 내 인생에 대한 성찰인데 흐느적거리고 있어. 무력해요. 이거잖아 지금. 그래서 뭐 하고 있다고요? 내 인생 성찰? 성찰? 정확히 괜찮죠. 그리고 내가 살고 있는 공간을 조감할 수 있게 되죠. 그리고 내가 살고 있는 그 공간이 무자유롭고 체념의 공간이죠. 그래서 애들이 이 번으로 많이 갔는데 다시 한번 얘기하자면 이 번은 뭐라고? 기억 이후인 거야. 구조적으로 A가 아니라. 여기서 애들이 많이 틀렸어요. 정답은 이 번입니다.
왜? 사 번이 좀 애매하잖아. 왜? 내가 회탁의 거리에 있어. 근데 동시에 회탁의 거리에 없어. 무슨 얘기 이해돼요? 잘 봐. 지금 이 사람은 높은 건물에 올라가 가지고요. 내려다보고 있어요. 회탁의 거리를. 근데 생각을 해보면은 이게 중의적인 거야. 사실은 나는 여기에 있었거든요. 근데 지금 나는 여기에 있어. 지금 나는 뭐 하고 있어? 나의 일상의 모습을 관조하고 있잖아. 즉 무슨 얘기예요? 즉 일상의 나와 옥상의 내가 구분됨으로써 이 거리감 때문에 나를, 나의 현실을 성찰하게 된 거잖아. 이해됐니? 그러니까 사 번 선지는 뭐라고? 이거예요. 나와 회탁의 사이의 거리감을 드러냄으로써 내면적 성찰이 가능해진 거거든. 정보 간의 역할과 관계를 보면 의도 설계가 보여요. 그래서 사 번 선지도 괜찮은 선지가 되는 거야. 반면 이 번 같은 경우에는 내 삶이 날개야 돋아라라고 바뀐 거는 기억 이후라니까요. 사이렌 같이 갑자기 뭔가 푸드덕거리면서 살아 움직이는 생동감 이후에 내가 갖고 있는 삶의 태도로 바뀌는 거죠. 그 다음에 봅시다. 그래서 내가 얘기했죠. 이제 정답이었던 이 번 선지는 어디에 있었던 거야? 기억 이후인 거야. 그렇게 설계를 한 거예요. 보이죠? 정호는 뭐라고? 각성과 재생. 이제 내 날개가 돋아서 내 삶을 향해 살고 싶은 거죠. 그러니까 당연히 기억 기준으로 전과 후, 무력했던 시점과 이제는 나도 이상을 향해 날아오르고 싶은 시점. 바꿔 얘기하면 뭐야? 정호의 사이렌, 사이렌 소리 때문에 나는 날개가 돋았으면 좋겠고 살아갔으면 좋겠는 거죠. 보기에 정호의 함축적 의미 덕분에 기억을 경계로 적극성으로 바뀐 거죠. 사회 문제는 모르겠는데 내 인생 좀 날아올랐으면 좋겠다 얘기를 하고 있는 거고, 시민적 의미가 주제죠. 어떤 느낌인지 아시겠죠? 약간 이 느낌으로 바라봐야 돼. 옛날 수능도 내신도 이비에스도 이 느낌으로 볼 수 있어요. 그래야지 요즘 수능이 풀려. 이렇게 안 보잖아요. 요즘 수능 상당히 피곤해질 거예요. 물론 여러분이 이미 일치로 푸는 느낌이나 이미 잘 하고 있기 때문에 그 부분에 대한 비판을 하는 게 아니라 더 나은 길을 열어드리는 겁니다. 날개는 현대문명과 불화를 겪고 있는 지식인의 내면 세계를 아내와 나의 부조리한 관계에 빗대어 표현한 작품인데, 여기서 아내는 아, 이렇게 해석을 할 수도 있겠구나. 현대문명, 나는 지식인의 내면 사이의 갈등이라고 보겠다는 거죠. 그러면 이러한 갈등은 뭐라고요? 지식인의 내면과 현대문명의 갈등이라고 볼 수 있겠죠. 이 번이라니까. 한 소리도 못하고 도망 나오잖아.
그럼 당연히 소극적인 거죠. 도피적인 거죠. 그래서 정답은 이 번이고 사실 얘는 장면에서 보이는 인물의 성격, 상황에 대한 반응에서 보이는 인물의 성격 가지고 읽을 수 있는 거죠. 이 인물은 적극적 인물이 아니야. 마지막에 적극적으로 변하지. 기억 이전까지는 굉장히 소극적이고 수동적인 존재들인 거야. 됐습니까? 자, 오늘 수업은 여기까지고요. 자, 오 분 정도 남았는데 지금 가는 거 아니야. 영상 끊고요. 잘 들어.